목숨을 앗아가는 고혈당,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라! 다들 고혈당이 위험한 건 알고 있지? 식후 인슐린 작용이 부족해 혈당이 너무 높아지거나 혈당이 떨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상태가 고혈당이고, 필요한 양의 인슐린이 나오지 않아 고혈당이 지속되는 상태를 당뇨병이라고 해. 이렇게 혈당이 반복적으로 급격히 상승하거나 떨어지게 되면 우리가 아는 급성 합병증인 고혈당 쇼크가 발생하게 되지. 특히 기저질환이 있는 고령자의 경우 사망률이 15%에 달한다고 해. 고혈당 쇼크와 함께 식후 혈당 수치가 급격히 오른 뒤 바로 내려가는 혈당 스파이크도 주의해야 하지. 식후 고혈당이 위험한 이유는 오래 방치하면 혈관이 손상되고 동맥경화가 진행돼 심혈관 질환과 돌연사 위험을 높이기 때문이야. 전문가들은 올바른 식습관에서 당뇨병의 해법을 찾아야 한다고 조언했어. 공복 상태가 길어져 고혈당이나 혈당 스파이크에 노출되지 않게 하루 3끼 식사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했지. 어때? 혈당 상승 속도 조절 어렵지 않지?